안녕하세요. 그루브 기타입니다. 오늘은 저꿈을덧그리며 interlude 파트를 진행할 거고요. 45번과 46번 마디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45번 마디에서 일단 운지를 이렇게 323을 눌러주시고요. rasgueado로 연주를 하시고 attack을 치는데 attack 치고 저음 치고 이 검지손가락을 이때 떼서 약지도 떼서 이 검지가 요 1번을 꾸밈음으로 빠르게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percussive 잡고 up을 이렇게 검지로 살짝 쳐주면서 손을 전부 다 떨어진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면 그 다음 2번 손가락으로 이 1번 fret 3번 줄을 누르시고 이 stroke 하듯이 손가락을 잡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치셔도 상관은 없는데 주로 저음부 쪽이 울림부가 좀 있도록 해서 메인 있는 소리가 이 1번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down을 하면서 하고 up을 할 때 이 2번 들어오면서 up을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그대로 똑같이 5번까지 하고 percussive 접으면서 10번의 새끼손가락을 들어가 줍니다. 45번 마디만 연주해 볼게요. 그 다음 검지손가락으로 7번 fret을 반을 잡은 상태에서 첫 번째 음 칠 때 새끼손가락을 뗍니다. 그리고 3번 줄 7fret 치고 새끼손가락 들어가면서 attack 친 후 3번 줄 치고 그대로 잡아진 상태로 2번 줄, 6번 줄, 그 다음 4번 줄을 탄현하고 떼면서 살짝 attack 주고 검지를 이때 살짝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래서 5번 줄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뭐 upstroke로 쳐도 되고 탄현으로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E minor 11 코드가 여기서 처음 들어가고 저음 개방 1번 줄, 2, 3번 줄, attack 3번 줄, 새끼손가락에서 중지손가락 쪽으로 pulling, percussive 할 때 손을 떼주면서 앞쪽으로 두 칸 이동하시면 다음 손 문지가 되겠죠. 여기서 두 칸 이동하면 되니까. 자, 46번 마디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두 칸 앞으로 올 때 검지가 이때 아래로 한 칸 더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마디 47번 마디에서 하는 5번 줄 개방을 소리를 낼 수 있어요. 두 칸 앞으로 올면서 한 칸 한 줄 아래로 내려온다. 이거 명심하시고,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47번과 48번 마디 연주 먼저 해볼게요. 이런 느낌인데, 먼저 저음을 치면서 아까 8, 5, 5를 이미 누른 상태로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음 치고 어택, 저음, 4번 줄, 이때 1번 줄 발을 살짝 들어서 소리를 0으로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서 개방 내시고 percussive 하면서 손 다 뗍니다. 그래서 앞쪽에 B7 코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4, 2, 4, 2 해서 2번 바를 누릅니다. 이때 주의하실 거는 바를 5번 줄까지만 누르시고 이거를 아래쪽으로 띄어서 좀 개방을 언제든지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태를 만드셔야 돼요. Percussive 2, 3, 4번 줄 동시에 치고 저음 치고 새끼손가락만 들어주면 바로 개방. Percussive 잡고 up으로 3, 4번 줄, 5번 줄, 다시 2, 3번 줄, 어택 이대로 치고 0 치면서 전부 다 떼줍니다. 47번 마디만 한번 다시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424 이 P7 하실 때 6줄 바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좀 손목을 더 많이 꺾어야 해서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5줄을 좀 이렇게 정렬을 잘해서 5줄을 눌렀을 때가 아래 들기가 더 편한 것 같아요. 관절이 이게 좀 유연하게 이렇게 잘 꺾이시는 분들이 더 유리하겠죠. 다음 48번 마디 마지막에 0으로 해서 손이 떨어진 상태에서 47번 마디에서 48번 마디 들어올 때 2, 3번 손가락으로 두 개 치고 어택하고 0 치면서 손 다 떼줍니다. 그리고 다시 손 모양을 눌러주는데 똑같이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서 뭐 중지로만 이렇게 들어와 주는 게 더 좋겠죠. 3번으로 다음에 3번으로 갈 거니까 이렇게 하고 두 칸 가서 5를 친 후에 앞으로 오면서 percussive 동시에 여기서 정성하님은 엄지로 6번 줄 3번을 누른 상태에서 rasgueado를 시원하게 긁어주십니다. 그리고 up 한 후에 손 다 떼면서 살짝 이렇게 쳐주는 그냥 공박을 하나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굳이 뭐 소리는 안 내도 상관없는데 소리를 실제 들어보면 이 소리가 좀 잘 들리더라고요. 영상에선. 48번 마디만 연주해 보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죠. 처음 이 2, 3번 눌렀던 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서 하고 다시 그대로 다시 돌아가서 누르는 거죠. 하고 어택하고 이대로 3번만 밀어주면 다음 운지가 되죠. 뭐 2번 눌렀다가 3번으로 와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밀어서 3번을 눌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49번과 50번 마디 먼저 연주 먼저 해볼게요. rasgueado부터. 아이고, 다시 할게요.
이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두 개 누른 상태에서 rasgueado를 해줍니다. 하는데 저음 쪽 부분만 rasgueado 하고 6번 줄은 소리가 안 나게 mute를 잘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중지 손가락의 위쪽 살로 그 mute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부만 최대 3번 줄까지 나게 하고 attack을 1, 2, 3번 줄 시원하게 때려주면서 검지를 이렇게 살짝 아래로 bar를 순간적으로 semi-bar 조금만 이렇게 bar를 누르면 2번을 누를 수가 있어요. 정성하님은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아니면 애초에 이제 C를 이렇게 2, 3번으로 눌렀다가 1번 손가락을 이용해서 누르던지 1, 3으로 눌러서 중지로 들어가던지 이런 방법들이 이제 있겠죠. 어쨌든 저는 정성하님 방법으로 일단 해볼게요. 살짝 발을 눌러주면서 다 떼면서 그 다음 여기 한 개 누르면서 탄현 한번 쉬었다가 up으로 두 개 치고 attack, 여기도 쳐도 되고 up으로 해도 됩니다. 하고 1번 줄 껴고 attack 0대 다 뗍니다. 자, 연속으로 49번 마디만 해볼게요. 다음 5번 줄 탄현, 이때 이 두 개가 불협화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4번만 소리를 내주면 가장 안전빵이긴 해요. 이런 식으로 0대 다 떼고 E 마이너를 눌러주셔도 되고 하나만 누르셔도 됩니다. 중지로 이제 만약 하나만 누르실 거면 중지로 누르세요. 정성하님은 중지로 하나만 눌렀습니다. 하고 up, percussive, 새끼 누르면서 탄현, up, attack, 마지막 저 attack 할 때 엄지를 5번 줄 잡아주면 좋겠네요. 50번 마디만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고 다음 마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51번 마디가 interlude의 마지막 파트인데요. 자, 5번을 아까 친 상태에서 이 2번 하나만 누릅니다. 그래서 rasgueado를 이런 식으로 1번 줄 소리가 거의 안 나게 잘 조절, 이렇게 촥 미시지 마시고 작은 rasgueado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저는 1번 줄을 mute를 하지 않았음에도 여기까지만 소리가 나게 손가락으로 조절을 한 겁니다. 하고 mute 하셔서 정확하게 1번 줄 소리 안 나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나는 상태에서도 손가락 길이 이거를 이제 폭을 조정해서 또 충분히 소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Attack, 이 저음은 쳐주면은 좀 더 리듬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안 치면은 그냥 이렇게 하고 D sus4 누르면서 이게 이제 소리에서는 1, 3, 4번 줄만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서 요 2번 줄 소리가 많이 비중이 없는 것처럼 들리는데 쳐주셔도 됩니다. 예, 쳐주시는 게 좀 더 풍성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까지 하면 끝납니다. 51번 마디 한 번 더 연주해 볼게요. 천천히. Rasgueado attack 저음 2, 0 이 attack 할 때 손 다 떼줍니다. 하고 D sus4 따든 좀 더 빨리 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어우, 요즘에 새벽까지 계속 작업을 하게 되네요. 계속 일일 1영상을 넘어서서 이제 2영상 하려니까 아주 조금 힘듭니다. 아주 조금 힘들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만이 저를 힘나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시고 실력 향상이 되면 그게 무엇보다도 이제 제일 중요하죠. 저에게도 성취감이 이제 만드는 의미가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